아휴, 간신히 잡았습니다. 엄청 깊이 있어가지고, 어휴, 발도 안 빠져요. 이야, 크죠? 어휴, 볼락지는 역시 깊어요. 두 마리씩 잡았습니다. 그래도 오늘 신시모도 살섬 나그네입니다. 여기는 광화가 바라보이는 해변에 나왔습니다. 여기 제가 이 섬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나와보는 해변이에요. 그냥 탐방 겸 나왔습니다. 이 갯벌에는 뭐가 있나 하고요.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분명히 많이 빠질 것처럼 생각이 들거든요. 갯벌이니까요. 여기는 숭어가 많이 덤비네. 여기다가 그물을 쳤어야 되구나. 여기는 많이 빠지네요. 이야, 여기 장난 아닌데? <laughs> 이야, 이런데 뭐 있을까? 상당히 빠지는데요, 뻘이. 오휴, 여기가 구멍이 하나 있죠? 제가 가려서. 이거는 망둥이 구멍이겠죠? 한번 파보겠습니다. 여기도 망둥이가 있네요. 망둥이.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여기 나오니까 망둥이가 있습니다. 여기도 이게 망둥이 구멍 같은데 개구멍하고 헷갈리거든요. 얘가 개구멍을 자기가 차지하는 거거든요. 여기도 한번 망둥이입니다, 여기도. <laughs> 그래도 재미있네요. 여기 뭐가 있을까 그러고 나왔더니 망둥이가 이거 지금 세 마리째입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석화가 하나 있습니다. 석화. 아, 이거 크네. 아, 석화 탔어요, 석화. 아유, 감사합니다. 여기도 석화가 있네요. 여기 또 석화가, 생각지 못한 석화가 있네요. 구리죠? 꽤 크죠? 또. 아, 크진 않네요. 크진 않은 석화들이 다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. 야, 이 장골들이 옆에 많이 붙었네요. 이거 좀 띄면 좋은데 호미를 안 가져 나왔어요. 그냥 담아야 되겠어요. 이게 낙지입니다. 이게 낙지 부릇이라 그러거든요. 네, 이걸 캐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구멍이 있고요. 이게 망둥이 구멍하고 비슷하죠, 구멍을. 엄청나게 깊은 것 같은데. 야, 이게 장난 아니겠다. 엄청 깊은데. 방구처럼 파야 될 것 같은데.
또 하나. 어디에 있을까? 아유, 어휴. 뻘낙지는 이렇게 잡기가 힘들어요. 잘 잡을 줄 모르니까 그대로 끝까지 내가 파야 되니까, 그러니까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. 힘이 꽤 들어요, 뻘낙지. 대신에 뻘낙지는 좀 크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포기하지 않고 잡았네요.
아휴, 간신히 잡았습니다. 엄청 깊이 있어가지고, 어휴, 발도 안 빠져요. 이야, 크죠? 어휴, 볼락지는 역시 깊어요. 두 마리씩 잡았습니다. 그래도 오늘. 이야, 아이, 기분 좋네요. <laughs> 이야, 여기 지난번에 여기서 하나 잡았는데 또 구멍이 하나 또 있네요. 어휴, 잡았네요 또. 아유, 힘드네요. 볼락지입니다. 오늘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이야, 오늘 어쩐지 세 마리나 잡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야. 어휴, 씨.
낙지 잡았어요. 아휴, 이야, 엄청 깊이, 엄청 깊이 들어갔어요. 한 <laughs> 20분 판 것 같아요. 그죠? 아휴, 근데 제가 판 거에 비해서는 큰 게 아니에요. 봐보세요. 얼마나 많이 팠나. 웅덩이를 파놨어요, 웅덩이. 이거 하나 잡기 위해서. 아휴, 그래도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야, 야, 아휴, 야. 아, 포기할까 하다가 아직 물도 안 들어오고 그래서 그냥 계속 파서 잡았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. 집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은 뻘에서 돌아다녀 가지고 힘도 들고 배도 고프네요. 뻘에서 다닌다는 것은 힘들어요. 들어와서 보니까 오늘 뻘낙지가 4마리죠. 굴 석화가 4개, 망둥이 4개, 4개 4개 잡았네요. 망둥이 4개, 석화 4개, 뻘낙지. 근데 뻘낙지가 커요, 전부 다. 뻘낙지 4마리 잡았습니다. 오늘 수확물입니다. 아, 기분 좋으네요. 감사합니다.